진짜 그거 아, 그렇게 아니고, 내가 진짜... 어... 하여튼 운 좋은 줄 알아. 댄스가 으읍... 야, 하지마. 그러고... 야, 둘 다리 여기야. 어, 야, 누카 콜라 먹냐? 퀀텀 저거 라디에이션 중독된 거 아니었어? 장난감 차 아니에요. 에이. 이게 내가 그런 게 아니라 내 손이 그런 거야 손이. 아 대체 어디야 맵이? 이층 이 아니야 더 위인데 더 위에 어떻게 올라가? 아, 잠깐만. 또 다리 건너가는 건가? 아, 저 엘레베이터 타는 건가 보다. 아, 이런 씨. 저 엘레베이터 어디 어디 타지? 아, 저, 저 타는 거 맞네. 아, 이런. 엘베 타는 거야, 엘베 타는 거야. 어. 이대로 그냥은 못간다. 어? 뭐지? 잠깐만, 이거 뭐 떴어. 뭐야? 어, 이런 게 되네. 뭐지? 이건 방금방금 <laughs> 방금 이거 뭐지? 프리워 이거 램프 내가 가져가겠습니다. 장식 써야 되거든요. 음. 야이 침대 진짜 가져가고 싶다. 아씨 미치겠다 진짜. 저 침대 못 가져가는 게 진짜 한이다. 아. 엄마가 아들 직장이야. 아들이 사장인데. 뭔 직장이야? 아들이 사장이라니까? 꼭 이런 그 좋은 시설에는 꼭 물로 젖단지도 해 놓더라. 물 아까워 죽겠네. 씨 아주 그냥. 그지야 축축해. 안 그래요? 어디서 많이 보던 엘리베이터 아니야 이거? 이거 그거잖아. 내가 파워 만타고 위로 올라가다가 올라가려다가 못 올라갔는데 거기 아니야? 이 엘리베이터, 그 엘리베이터인데. 폴아웃 DLC 한 10개 나와야겠다. 그래야 뭐 무한 컨텐츠 수준으로 되겠다. 팩션 같은 거 생성도 막 하고 어? 팩션끼리 전쟁도 막 전쟁 퀘스트 같은 것도 있고. 어? 아이 뭐 뭐그 힘들 건 아니잖아, 그렇지? 패션 만드는 거뭐 이름 설정하고, 음? 이름 설정하고 기본 복장 설정하고 뭐 그런 거 하면 되는데 이게 프로 제작진이 쓰 센스가 없어. 야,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아니냐 일단 브라더 오브 스틸 퀘스트니까 하긴 해야 되나 이거? 이거 해도 돼? 처음 에왔다되잖아 경고문 뜬다고요 맞아 경고문 뜬다그랬는데 왜 맨날 물어보냐 씨 멍청이신거야 아니 경고문 뜬다그랬는데 왜, 왜 맨날 물어보냐고 멍청아 수툴리면 뭘 인정이야! 시끄러! 어쩌라는 거야? 이게 여기가 아닌가? 맞는데, 여기... 아... 이거 무슨 홀로 테이프를 넣어야 될것 같은데, 테이프? 테스트를 확인해보라고. 그러니까 뭐 테이프를 집어넣고 데이터를 빼야 되는데 아 네트워크 스캐너 홀로 테이프래. 아씨. 스타트 뭐야 턱 두파 더 뭐야 왜야 아들인데 션이라고 해야지 씨 이름 파더야 이 새끼 그중 2병 걸리셨나 아들도 또라이네 이거 보니까 계속 <laughs> 해야 되나 경치 안 터졌어 맞어 경치 얼마 얼마였지 암튼 음, 뭐 루트는 오픈 된거 같은데 일단은 파더랑 대화를 하고 올까? 어차피 오는 김에? 오는 거는 그렇게 어려울 거 같지 않은데 테포를 매번 타야 되는 거야? 이거 하려면? 얘기를 해야 되나? 얘기를 해야 나갈 수 있나 보다 얘기를 해야 나갈 수 있나 봐 브롱 브롱. 야, 레일로드나 탈까? 레일로드? 레일로드 타가지고 아, 빠른 이동 가능해졌다고? 아, 그래요? 레일로드 탈까? 레일로드가 뭐, d 드엔딩이라며 a 드엔딩이네좀 볼까? 어차피 이미 우울해졌어 연구원들도 불쌍하다, 뭐 하루 쟁일 저기 뭐야, 연구 o a d r a i l r 할거 없나? 야 뭐야? 파도를 만나러 갑니다. 그렇게 최대한 싸우는 루트 보지 좋다. of um. now that you've had a chance to see the institute firsthand what do you think Nothing special. I've seen my share of Think Tank science labs. Oh, I assure you. None of them were quite like this place. Ultimately, all our knowledge and resources are focused on a single goal. The goal is best summarized by our model Mankind redefined. Unfortunately, no advancement comes without occasional setbacks. As remarkable as our synths are, they can be. dangerous without. Proper supervision. The superior synth mind and body attempting to wrestle with something approaching free will can be a recipe for chaos. If the synths are intelligent and self aware, then they have a right to free will. However closely they may approximate human behavior, they are still our creations. When you see sure, that, I think you'll agree that we know what is best for our synths. A rogue synth has taken over the Raider gang at Libertalia. His memories have been erased and his identity altered. He believes he's a man named Gabriel. Under his leadership, the Raiders have taken many innocent lives. I've dispatched a courser to Libertalia. I'd like you to join him and reclaim that synth. Hmm. It might not want to talk. It would be safer just to kill it. That would be a terrible waste of a valuable resource. If at all possible, that, that source be returned. 아들아, should um. Many people are in danger, and a delay could cost lives. 코스를 만나러 가야 코가 벌써 나가리네. 뭐 어쨌든 신스가 사실은 얘네들도 신스를 그냥 촉치는 애들이네. 밖으로 탈출해라 뭐 해라. 홀로 테이프 주는 퀘스트였고 마지막 하나가 어딨냐? 네이더 대빵 됐다는 거 아니야 코서아? 들게 뭐네 저기 아씨. 제일 빨리 가는데 여기서 물물 물 그냥 갈까? 데리고 와서 다시 써먹어야 손해가 없다고요. 근데 뭐, 스텔스보이드 쓰고 뭐 이것저것 쓰는 거 보니까 근데, 근데, 얘네들은 성공할 수가 없는 게 신스가 아주 고지능화되면 될수록 왓 여기가 바로 내가 있을 곳이야 버걸렸다 이거. 앉아서 피했어? 너 배트 뭐냐? 파, 파란 배트 관지 난다. 아. 여길 그렇게 떠나고 싶었는데, 어떻게 여기 오니까 더, 더, 좋냐. 아, 내가 아까, 뭐, 뭐 뭐까지 말했죠? 아, 맞아. 고지능화될수록 이게, 트러블이 생겨 확률이 높아. 그래? 뭐야? 이거 막스 아니었어, 얘? 쓰레기가 때리는, 때리나 했는데, 주셨어? 어디, 거지 같은 게더 묻어. 뭐야? 레버 엔딩이야. 음. 그렇지. 예. 그신세가 씬스... 그러니까 솔직히 변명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다 못해 자기의 욕망 때문에 그랬다 해도 그것도 변명이거든 사실. 음. 변명은 죄악이거든요. 회원코어 살수 있네 합사 덕후니까 생각보다 뭐 별로 쓸만한 게 없다 는데 여기서 혹시 레전더리 템 팔까봐 네테이트

앞에 접두 접두어 붙는 거는 항상 다 똑같아. 나 집에 갔다 와야겠다. 나 물건 엄청 많이 먹지 않았나요? 714개. 나그이쁜 램프 있지? 그 우리 집에다 둘 거야. 아 근데 그불 켜지나 모르겠네. 어, 스타라이트다. 거 어디지? 여기 여덟 명이나 있다고 여기? 근데 이게 파워하믄 입고 싸우는게 되게 좋은게 스팀팩이 그냥 즉발로 먹어져요 뭔 말인지 아시죠? 아 여기 어쩌다가 여덟명이, 8명, 여덟 명이나 왔냐 여기 이거 미니맨 아냐? 세틀러 힐, 야 힐로는 왜못 보네? 지나가는 캐러맨까지 인구를 칠 때가 있다고요? 뭔또 극혐이야 음식이 어, 없으면 어떻게 되냐 여기, 음식 없으면 음식 없으면은 어떻게 되죠? <목소리> 별거 생각도 없네 알아서 구하거나 사람이 빠져? 음.. 꿀이네요 카니발 폭찌 고축제 한다고요? 뻥치지마 오랜만이군. 그럼 큐리 신스를 어떻게 만드냐? 아직 퀘스트 좀 남았나? 큐리 신스를 만들려면 엄청 후반에 된다, 윈스티튜드. 응? 내가 메인 캐를 늦게 진행해서 그런 건지. 아이고. 헉, 잘못 넣었다. 아, 이거 들으면안 되는데. 아. 나 저장했나? 언제 저장했지? 퀵세, 퀵세이브 퀵 퀵세이버 언제 저장했나 보자. 안 돼. 지저스 아나이 지금 정크 쪽 정크 쪽에서 그 프리워 그거 같다. 좋은 거 많은데 거기 오 마이 갓또 많이 먹었나 봐다 팔면 얼마나 나올까 이거 피처 프레임도 있고. 램프 이런 게 사실 그 꾸밀 수 있는 재료들인데 자, 좋은 거 같다 어, 설치 되네 밤에 불 들어오나? 전기가 있으면 되네 오, 된다 이거 아 이거 좋.. 이거 좋네 이거 좋네 이거 좋네 이거를 이용하면은 테이블 하나 만들어서 그 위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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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만 있으면 되는 거 같잖아 아이고 먹으면 안 되는데 불 들어와? 불 들어오는 거였어 지금 방금? 밤 돼야 되나? 전녁이 돼야 불이 들어나? 오 아니 나불 이거는 왜안 들어? 잠시만요. 이런 거만 된다고 하면은 일단 전등 일단은 장식이 좋아야 되니까. 일단. 전기가? 전기 들어오고 있는 거 같은데? 덕트를 덕트를 저기 깔아야겠다. 아틸러리는 이제 스크류가 많이 모자르네 스크류 좀 사야겠다 스크류하고 콘크리트 도배해서 받아야지 지원받아야지 하우징 좀 하고 싶다 좀 하우징 좀 살짝 할까 이제? 너무 근데 또 애쓰면 안 되는데 뭔지 알죠? 너무 애쓰면은 복잡하지니까 문짝 같은 거도 떼올 수 있냐고요? 아, 그런 건안 되는 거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이거 불로왜안 들어와? 불왜안 들어오지? 전기가 필요하다고는 뜨는데, 전기가 필요하다고는 뜨거든요? 지금 들어온 거라고? 아니야, 안 들어왔어. 들어온 거라고 약까 들어온 게이 정도야? 에이 아니야 잘못 봤어. 뭐야? 쉬. 메가리가 없어 이거. 대기해볼까? 툭치는 그냥 툭 하고 에이 씨 아우 차 쟁이고 있었더니 미치겠네 데미지가 왜 이래 이거 핵쓰레기네 블루 베이스볼 짜증 나, 네버 엔딩 넣었네. 또 하필이면 오버 시요 오버 씨하고 네버 엔딩이 두개 맞죠. 실수하면안 돼. 이거 오버 씨하고 네버 엔딩 맞을 거야. 아마. 아, 하나 더 넣었나? 아, 기억이 안 나네. 하나 더 넣은 거 같기도 하고. 쓸모없는 거겠지. 뭐, 별표 안 붙어있으면. 음, 이쁜 정크, 그, 그, 그 정도 수준이야. 블랙 슈트도 있네. 클린 룸 슈트도 있고. 야, 거니가 알아서 먹냐고 템을 시키지도 않는 거좀 하지 마, 씨. 잘했다. <laughs> 근데 잘함. 아이스 콜라 누카 체리. 뭐야 이거? 아이스 콜라 누카체리가 있네요 처음 보네 레어템인가본데 그리고 아까 먹었던 그 뭔가 이쁜 정크들 이 있었죠? 다 아무것도 아니었어 에. 다 그냥 의미없는 정크들이었어 나는 무슨 혹시 고급 스팀팩이나 그런걸줄 알았는데 현실은 시궁창이었어 또그 아쉽게 아니요 그냥 <laughs> 주사기를 써보려고 만드는게 아니라 그냥 만드는거예요 그냥 혹시나 해서 혹시나 해서 퓨전쿠... 주사기는 총... 따로 있어요 나 그리고 불이 안 들어오네요 확실한건 램프는 불이 들어와. 나 램프 많지 않나? 램프 싹 쓸었을 텐데. 램프 보자 램프. 원장 폭탄. 코어는 충전 안 됩니다. 일회성이에요 일회성. 랜턴이구나. 밸류 값으로 정렬해 보자 뭐가 제일 비싼 정크인가 어 이것도 되게 궁금하다 뭐가 가장 비싼 정크인가 6, 7 9, 10 10원대 올라 12원대 14 15 20 23 라이터 골드 플레이티드 플립 라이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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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싸네 그 도자기류 도자기류 비싸고요 글로브 그 다음에 센서 모듈 요거 어디서 구한지 모르겠네 이거 어디서 먹었지? 어, 요거 비싸고요 뭐지 이건 라디오 액티브 글랜드 음, 뭐 방사능 점액 뭐 그런 건가 아무튼 글랜드 시가박스 비싸 시가박스 야 역시 하나에40 개비 싼 다음 골드바 골드바가 역시 오 상당히 비싸네요 골드 10개 골드는 어따 쓰냐 근데 프로토타입 바이오매틱 스캐너 요거, 요것도 상당히 비싸고요 리포터 카메라 이것도 비싸고 이거 괜히 여기다 넣거 아니야? 어설트론의 서킷보드 이것도 상당히 비싸고요 스위퍼 아 이거 빗자루 이거 다 갖고 올걸 아 이거 스위퍼 아씨 비싼거네요 아, 역시 아 담배 비싸. 시가 박스도 비싸. 골드 아치도 상당히 강어 나네. 골드 봐요? 글쎄요. 이 스위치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laughs> 잠깐. 들어와봐. 위치가 안다 에라이 진짜 선정리 극혐? 그렇죠? 미니맨 퀘스트는 다 한건가? 음. 또이 퀘스트야? 어? 생츄리 힐?